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이제 부다페스트의 이제 2일차 첫 아침이고, 오늘은 온천을 하러 가볼 거예요. 여기 세체니 온천 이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온천으로 이제 거의 여행의 막바지인 만큼 피로도 한번 풀어보고, 과연 헝가리의 온천은 좀 한국의 온천과 어떻게 다를까 또 그것도 한번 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하철에서 나왔는데 뭔가 이 헝가리의 분위기는 오스트리아랑 비슷한 약간 그 평화로움이 있는데, 근데 훨씬 뭔가 더 밤에 뭐 술도 먹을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액티비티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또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차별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온천 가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온천 건물이면 괜찮은데? 들어오자마자 뭔가 어떤 수영장, 찜질방 그 냄새가 나요. 야, 이게 뭐야? 요거를 3초 정도 되면은 160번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럼 이게 아예 그냥 부스처럼 쓰면 되는 건가요? 아, 이게 세체니 온천이고요. 너무 춥습니다. 3월 중순인데 와, 죽을 것 같아. 야외에 들어왔고 물은 되게 따뜻해요. 아, view가 장난 아니에요. 워터파크네, 워터파크. 뭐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뭐 진짜 아주 나이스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수온은 28도라고 나왔는데 28도보다 높은 것 같고, 지금 이제 외부 온도가 13도, 15도 이렇게 찍히는데 좀 더럽게 춥거든요. 근데 수온이 높아가지고 이게 물에만 있으면 또 더워요. 아, 뭐 하늘 죽이네요. view도 장난 아니고. 실내에서는 약간 그 뭔가 계란 썩는 냄새? 유황? 이게 뭐 때문에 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 좀 이거 좀 별론데 싶었는데 야외는 아주 기분 좋습니다. 이건 또 못 참죠. 아, 이건 못 참지. 뭘 하려고 나왔는데 너무 추워서 다시 들어가. 너무 추워. 헤드도 너무 추운 것 같아. 와, 씨. 야, 이게 사람들이 꼼짝없이 다 들어가는 이유가 있네. 어우. 아, 이 물 안은 덥고 밖은 너무 춥고. 아이씨. 중간이 없네, 중간이 없어. 저 살면서 캐리비안 베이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? 요런 느낌일라나? 아씨, 아싸 인생. 아, 이것도 아예 수영 레일이 있네. 여기는 수영모가 없으면 또 입장이 안 된다고 하네요. 되게 오래된 것 같은, 오래됐겠죠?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도 이런 컨셉으로 하는 그런 워터파크나 테마파크가 좀 있거든요, 지방에. 근데 거기는 뭔가 유지보수가 안 돼서 뭔가 살짝 흉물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또 왜 이게 허용이 될까? 이 디테일의 차이인가? 이 건물들의? 진짜 모르겠네. 추워. 여기 똥물이라는데 물 안에서 눈 한번 떠볼까요? 이거 뭐야, 각막염 걸리는 거 아니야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각막염 당첨. 이런 소소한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거 고프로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이지? 2018년 쿠바 가면 쓰려고 샀던 그 옛날 고프로인데 나 이제야 써보네. 와, 씨, 쿠바 썰 장난 아니죠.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. 와, 인간적으로 너무 추운 거 아닙니까? 와, 이 겨울에 와, 죽을 것 같아 진짜로. 진짜 view가 이뻐서. 와, 그늘이라서 너무 추워. 빨리 들어가야겠어, 물로.